안녕하세요. 이곳은 대전 유성구 궁동이고요. 앞에 보이는 상가 건물을 보기 위해 나와 있습니다. 충남대학교 먹자골목인 로데오 거리의 중심에 위치한 건물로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상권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는 밥집과 식당, 커피숍들이 굉장히 많고요. 당구장을 비롯해서 노래방, 오락실 등등 즐길 거리도 굉장히 많은 살아있는 상권이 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내부 한번 보세요. 깔끔하죠? 손볼 데가 없는 엘리베이터 상태고요. 옥상 같은 경우에는 방수를 하긴 했는데 세월의 흐름 때문에 다시 손을 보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물은 새지 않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충남대학교 건물이고요. 매매 금액은 이십오억입니다. 풀영상은 하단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그렇습니다.